이십육 일 후보 매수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은 곽노현 교육감에 대해 사퇴를 촉구하는 규탄대회가 열렸습니다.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본부는 이십육 일 서초구에 위치한 서울중앙지방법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대한민국 사법부는 곽 교육감에게 상식과 원칙에 어긋나는 벌금형을 선고했으며 직무정지를 시켜놓고 이심 대법원 재판을 했어야 했다고 밝혔습니다.
받은 자는 저 징역형이고 준 자가 벌금형이라 그러면 뭐 삼천만 원 정도 맞았다고 치면 그건 저희가 봐도 법원의 판결이 판단이 잘못됐다고 보는 게 구속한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할 사안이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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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일부 어차피 뭐 저게 대법원 판결까지가 가면 저희는 저 교육감은 그만둬야 된다고 봐요.
예.
교육부에 출근하게 한다는 거는 잘못된 판결이죠. 아니면 직무정지를 시켜놓고 내놓고 재판을 하든지 불구속 상태에서.
음.
촌지 백만 원 받은 교장은 모가지 잘리고 벌금 삼천만 원 받은 사람은 교육부에 출근한다는 것도 어불성설 아니에요.
또 유죄 판결을 받고도 서울시 교육감으로 복귀한 곽 교육감에게 분노와 실망을 느낀다고 전했습니다. 곽 교육감은 이십육 일 학생 인권 조례안을 공포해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. 이들은 오는 이월 일일부터 곽 교육감에 대해 출근 저지 시위를 할 예정입니다. 에스에스비 뉴스 권희진입니다.